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창문 있는 거 전부 다 오픈해놨습니다. 초식이 오랜만. 대박. 저는 요즘 자기계발로 일곱 시 기상을 해서 어, 아침에 나와서 아양교까지 뛰거든요. 나오면 일곱 시 사십칠 분이네요, 지금은. 거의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시간 동안 아침 운동을 합니다. 저기 아양교건데 거기까지 뛰어갔다가 돌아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아침 운동 일 일차 성공. 여덟 시 완주. 꽃이 폈습니다. 예뻐.
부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찾고 있습니다. 도서관에 제가 찾는 책이 없어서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또 재테크 관련된, 부동산 관련된 쪽으로 관심이 갑자기 많아져서 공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초콜릿 묻었어. 안녕하세요. 초사장입니다. 오늘도 택배 언박싱인데 오늘은 책을 샀어요. 저번에 교보문고 가서 본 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1시간 동안 거기 쪼그려 앉아서 읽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, 아, 근데 내용도 너무 좋아서 다 읽고 싶고 소장하고 싶은 욕심에 예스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. 그게 더 싸요. 책을 세 권을 샀습니다. 짜라란. 미스터 비니의 과자의 기본을 다루다. 이거는 사실 예전부터 알고 있던 책이었는데 조금 뭔가 이렇게 기초 그 과자별로, 종류별로, 제품별로 뭐 이렇게 제가 용어라든지 기초 설명을 정말 좀 자세하게 해놓은 책이에요. 과학적인 설명도 그렇고
마들렌이면 마들렌, 휘낭시에면 휘낭시에 뭐 이렇게 반죽별로 뭐 이렇게 다 제품 비교도 해놓고.
어떤 레시피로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렇다, 뭐 이런 식으로 내용 설명을 다 해놓은 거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제가 또 누군가에게 질문을 받았을 때 답변할 정리가 잘 될 것 같아서 공부할 겸 또 구매를 했고, 이 백 년 가는 작은 가게랑 마카롱 십일억의 기적은 교보문고에 앉아서 읽다가 이렇게 줄 치면서 읽고 싶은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거의 교보문고에 거기 앉아가지고 거의 다 읽었긴 했는데 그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읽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, 이 마카롱 이 책은 발행 연도가 이천십구 년도인가? 응. 일 차 발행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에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의 작은 가게들이 읽기에 너무 이렇게 사장님의 마인드가 너무 좋으시고, 어떻게 보면은 배울 그분의 인생의 이야기를, 창업, 그분의 창업의 이야기를 이 책 한 권으로 제가 다 보는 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백 년 가는 작은 가게 이 책은 사장으로서의 책임감에 대한 얘기도 너무 좋았고, 작은 가게에서와 고객님과의 소통에 대한 이야기도 저에게 너무 많이 와닿았어가지고 차근차근히 조금 신중하게 읽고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책 뒤에 있는 이 내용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작은 가게 사장은 휴일이 없다. 매장문을 닫아도 해야 할 일이 끝이 없다. 너무 공감되지 않나요? <laughs> 거의 일요일에도 나와서 일을 해야 하는데 도움이 너무 많이 될 것 같은 책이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
추천! 책 읽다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기본이라는 내용이 나와서 반가워가지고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을 해야 오래 버틸 수 있다. 오래가는 가게들은 저마다 개성은 달라도 기본에 충실하다. 또한 자신의 업에 대한 자부심과 열정이 남다르다. 완전 공감돼요. 이 책 진짜 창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이 읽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업무인 애벌 아이싱하고 남은 생크림은 제가 남은 시트랑 해가지고 하나 해먹으려고요. 살짝 크로플 같기도 <laughs> 하고 원래 이렇게 잘 안 남는데 오늘은 계량 미스가 났는지 생크림이 좀 많이 남았네요. 잘 먹겠습니다. 편지 카드가 도착했습니다. 귀엽죠? 봄 스페셜. 케이크 구매하시면서 간단히 편지 적을 카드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작을 해봤습니다.
아, 뜯고 싶은데. 어떻게.
아하. 음, 귀여워요. So cute. 카드랑 메모지랑 그립톡. 또 택배 언박싱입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좀 특별한 택배인데 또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, 아, 시청자를 <laughs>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택배입니다. 매번 엄청 많이 주문해주시는 구독자님이 계신데 또 선물을 보내셨네요. 아! 케이크 위에 장식하는 거, 픽! 케이크 픽! 여기서도 서비스를 또 챙겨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예쁘게 쓸게요. 이거는 선물 받은 택배고, 그리고 요건 또 제 거. 제가 주문한 거. 요즘에 재테크나 부동산 쪽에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책을 샀습니다. 유튜브에서 재테크 유튜버한테 추천받은 책인데 입문, 부의 인문학이랑 세 시간 공부하고 삼십 년 써먹는 부동산 시장 분석 비법 두 권을 샀습니다.
저는 이제 창업한 지 여섯 달 차고 적금은 정말 열심히 들고 있는데 조금 그냥 차곡차곡 모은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었는데 좀 투자에 관심이 생겨서 요즘 유튜브도 투자 관련된 유튜버들 많이 보고 재테크 관련된 유튜브도 많이 보고 조금 보는 시야를 좀 넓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기초 막 시작하는 사람들이 보면 좋다고 해가지고 이 책을 구매했습니다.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일억을 모으는 것부터 시작한다라는 말이 있어서 일억을 모으는 과정 속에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일억을 모을 예정입니다. 한 이 년간 공부하면서 돈 모으면서 이 년 후에 기회가 만약에 온다면, 투자나 부동산 쪽으로 기회가 온다면 그 기회를 바로 잡을 수 있도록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. 화이팅! 언젠간 생길 choike 건물을 위하여. 화이팅! <laughs> 내일 나갈 도시락 케이크에 직접 커스텀이라고 하나요? 직접 꾸몄고, 요거는 내일 나갈 쿠키 세트. 예쁘게 잘 올라온 시트들. 타깃 고객의 연령이나 소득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가치관이다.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영위하는지, 그 라이프스타일이 어떤 행동 양식으로 나타나는지 관찰해야 한다. 안녕하세요. 화이트데이가 끝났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휴무 없이 이 주간 달렸는데요. 발렌타인 때보다는 조금 적었지만 그래도 너무나 감사했고, 이렇게 이 층에 있는 작은 디저트샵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는 조금 시원섭섭한 느낌이 들고요. 왜냐면 화이트데이가 겨울철의 이제 마지막 시즌이거든요. 이제 사월 달까지는 뭐가 없고 오월 달에 가정의 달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월 달은 제 생일이 있기 때문에 생일 행사 같은 느낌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생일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이고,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읽고 한 열두 시쯤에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끝난 날이니까요. <laughs> 내일은 또 내일 케이크 주문이 있고 이번 주도 케이크 주문이 있고 한데, 그래도 뭔가 삼월 마지막 행사를 끝냈다는 기분을 즐기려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가게에 남아있어 봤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반년차, 육 개월차 초보사장, 초사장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책 읽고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
양이 무지 많아요.